자, 여러분, 병배스입니다. 네, 오늘은 백곡저수지에 와 있고요. 네, 지금 비가 오는데 이제 여기는 다리 밑이라서 비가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입질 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다리 밑으로 한번 지렁이를 깨갖고 지금 메기, 빠가 한번 노려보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질이 계속 오네요. 지금 좋아요. 지금 한번 잡아서 빠가사리 집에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입질 와요, 여러분. 틀어도 와볼게요, 일단. 네. 그럼 저는 줄을 좀 느슨하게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잡으려고 하는 어종이 메기랑 빠가사리니까 걔는 입 구조가 바닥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줄을 좀 느슨하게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챔질 할 때 입질하는 순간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하나 놓치고 싶지 않아서 이제 끝보기용 전용 이제 케미 그걸 달아줬고 방울까지 저는 같이 달아주고 낚싯대를 운영하는 편입니다. 네, 낚싯대는 여러분들 뭐 다른 분들 원투대를 사용하시겠지만 저 그냥 루어대, 초리대 부러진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걸로 이렇게 간단한 원투 낚시 즐기고 있습니다. 작은 블루길이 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병배스 대상어종 나왔습니다. 빠가사리, 대물 빠가사리 나왔습니다. 아, 꽝치는 줄 알았는데 자꾸 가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보십시오. 사이즈 좋죠? 예, 꺼내야지 이제. 어우, 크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가사리 잡을 때 항상 장갑을 껴야 되지. 맨손이죠. 이게 빠가사리가 깊은 밤이 찾아오니까 나오네. 병배스 제가 낚시를 한 7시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8시 반 됐습니다. 입질은 계속 오는데 아마 블루길 입질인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빠가사리 한 수를 했는데 역시 밤낚시는 이렇게 케미를 바라보면서 운치 있게 하는 게 또 좋죠. 네. 이제는 비도 그쳐갖고 낚시하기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시원하고 낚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적적한 마음에 다시 영상을 켜봤습니다. 사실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옆에 제가 시끄럽게 유튜브 이렇게 찍으면 좀 그럴 것 같아갖고 지금 다 철수하셨거든요, 낚시하시는 분들. 저만 잡았어요, 여러분. 대박 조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잡은 물고기 중간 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배스인데, 제 이거 잘 보이네. 네, 한번 안에 보면, 자, 안에 보면 이렇게 배스, 빵 좋은 배스도 있고 살아 있습니다. 저기 메기도 있고 안에 빠가사리도 있어요. 배스 엄청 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 한번 꺼내볼까요, 배스만? 배스만 제가 한번. 배스는 입을 잡으면 힘을 못 쓰잖아요. 와, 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 런커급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씨. 우와. 한 4자 돼 보이네요. 우와, 이거 줄 터졌어요. 앞에 다 와서 터져갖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잡아놨는데 잘, 네, 이렇게 넣어놓고, 메기는 미끄러워서 잡으면 이게 이제 바로 물이라 떨어질 것 같아서. 입질 옵니다, 여러분. 자, 입질 옵니다, 방금. 불 끄고 다시 낚시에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지렁이도 몇 마리 안 남아서 사실 꼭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비 오는 날 백곡저수지 다리 밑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역시 비 오는 날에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 딱 두 사람 있다고 하잖아요. 우산장수랑 낚시꾼. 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조과, 현재 9시 반인데 이제 한 30분만 더 하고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또 잡은 물고기 어쨌든 매운탕 끓여 먹고 해야 되니까 손질하면서 계측도 해보고 해볼게요. 여러분, 앞에 와서 걸렸습니다. 뭐냐? 와, 빵 좋은 메기가 올라옵니다, 여러분. 으차, 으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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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영상에 한번 담았네요, 겨우. 메기 이게 또 한 4자 정도 돼 보인다. 기가 막힙니다, 오늘. 여러분 크기 보십시오. 와, 딱 큽니다, 커. 메기매운탕 오늘 대박이 나겠다, 진짜. 병배스 오늘 최종 조과를 간단하게 보여주고 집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메기가 좀 튀어나올 것 같아갖고. 자, 메기, 배스, 메기 큰 거 두 마리, 메기 큰 거 두 마리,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빠가사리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건 집 가서 손질 하도록 할게요. 자, 병배스 드디어 오늘 잡은 덩어리들, 대물들 제가 계측을 해봐야지 알겠어요. 계측 줄자 준비해왔습니다. 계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빠가사리, 빠가사리 계측해보겠습니다. 빠가사리, 빵 좋은 빠가사리 계측해보겠습니다. 지금 주덩이 됐다 치고 27 정도, 빠가사리 27 정도 나오네요. 네, 빠가사리 이렇게 계측 끝나게 넣어놓을게요. 자, 다음 메기. 우와, 어떠십니까, 메기? 현이 메기 크죠? 자, 메기 계측해보겠습니다. 메기 계측. 메기 40, 30, 38. 메기 38cm. 메기 38. 네, 넣어놓고 이제 <laughs> 크지 근데. 자, 다음 메기. 오, 이 메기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아직? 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우와, 또 씨. 자, 이 메기 살아있습니다. 얘도 큽니다. 오, 이 메기 너무 계측 시작하겠습니다. 얘는, 오, 얘가 더 크네. 걔 방금 전 거보다. 얘는 대략 42, 아, 42 넘어. 45, 45, 45입니다, 여러분. <laughs> 마지막 런커 <laughs> 배스. <laughs> 원래 배스 계측해야죠. 또 배스, 배스 런커 봅시다. 자, 입 대고 딱 40, 배스 40, 런커는 이제 40이 넘어야죠. 40, 43cm, 43cm입니다. 자, 배스 이렇게 큰 메기 두 마리랑 빠가사리 배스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배스는 포를 떠서 탕수육을 하고, 뼈는 남은 거는 이제 메기 매운탕 할 때 같이 사골 우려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린내는 막걸리로 자라보려고 해요. 요번에 진석기 시대에서 이제 흙냄새를 잡으려고, 배스 흙냄새 잡으려고 이제 뭐 매견법을 시도했는데, 민물고기 흙냄새를 지오스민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저는 매견법을 할 줄 모르니까, 저는 그 지오스민이 이제 산에 약하고 뭐 휘발성이다 뭐 그런 말을 이제 진석기 시대 영상을 보면서 들었는데, 저는 그걸 잡기 위해 막걸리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막걸리는 어쨌든 에탄올이, 알코올 성분이 있죠. 그러니까 휘발성이고, 발효시켰으니까 유산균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효모, 막걸리가 효모로 이제 발효시키지만 뭐 유산균이 첨가된 막걸리도 있으니까 산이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비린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질을 해줄게요. 손질은 이제 좀 잔인하니까 다 손질된 걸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물고기 손질 다 끝났습니다. 그 지오스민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깨끗하게 아가미도 제거하고 비늘도 제거하고 깨끗하게 손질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민물고기는. 네, 손질한 거를 이제 배스는 포를 뜰게요. 네. 배스는 포를 뜨고, 배스는 포를 떠야 돼요. 네. 배스 굉장히 크시다. 배스 포를 떠봅시다. 팔이 좀 잘 안 드네.
배스 튀김 먹어보자! 자, 먼저 포 떠야지. 포 뜨면서 느끼지만 배스가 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지 알 것 같아. 살이 많네요. 아파. 포 뜬 배스는 이렇게 물기 제거해주고 냉장실에서 숙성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냥 숙성 안 할게요. 그래도 튀길 거라 튀기는데도 배스의 특유의 냄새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뭔가 집에 있는 거 찾아서 발라보겠습니다. 자, 어제 잡은 이제 물고기들은 제가 어제 너무 늦게 들어와서 먹지는 못해서 일단 얼려놨습니다. 손질 싹 해갖고 지오스민을 어떻게 제거할 거냐면 대전 원막걸리를 이제 여기다 부어서 같이 해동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비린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막걸리를 이렇게 재워놨습니다. 이제 내장 쪽이 아마 냄새가 많이 심할 거예요. 비린내가 그쪽이 잘 푹 담길 수 있게 잘 넣어주세요, 여러분. 자, 이제 저희가 농사지은 양파입니다. 양파. 농사지은 양파랑 파. 여기서 몇 개만 넣을게요. 네.
파는 맨 나중에 넣고 살짝만 익히면 돼.
이렇게. 물을 바닥에 까는 이유가 있어요? 냄비에?
저거 생선도 안 타고 비린내도 작고 무에서 우러나는 칼콤한 맛하고 고소하고 달큰하고.
아, 역시.
어우, 되게 많다.
푸짐하게 먹자고요. 빠가사리 크죠, 그거?
이건 맛있어. 이건 꼬들꼬들하고 맛있는데 얘는 좀 닝닝해.
네, 맛있는 고기잖아. 네, 얘 진짜 꼬들꼬들하더라고요, 빠가사리.
그건 빠가사리는 되게 비싸.
양념장은 뭐뭐 들어간 거예요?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새우젓 조금 넣었어.
새우젓도 들어간 것 같은데? 새우젓? 네. 양념 냄새가 좋은데? 신선한데?
우리 집 고추장.
그러니까.
맛있으라나 없으라나 해보자.
맛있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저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얼큰하다. 좀 짜긴 한데.
이건 내가 애초에부터 그랬잖아. 조금 좀 짭짤하고 매워야지. 아니면 메기탕은 느글느글해서 못해.
네, 맛있어요, 네. 근데 비린맛 하나도 안 나요.
맛있고 꼬들꼬들하고 저기 개운한데 내가 그랬잖아.
네. 빠가사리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 네. 제가 방금 빠가사리를 먹어봤는데 메기는 흙내가 나는데 이 빠가사리는 여러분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진짜 맛있어요. 탱글탱글하고 살도 더 쫄깃쫄깃하고.
좀 바르고 소금 뿌려서
지금 내일 아침에 뭐 해보시려고 스포 기가 막히게 떴습니다.
스테이크.
네, 배스 스테이크. 이거는 제가 오늘 영상 편집할 거라 못 넣을 것 같고 블로그에 후기 넣을게요. 이거는 저희 어머니의 손맛이 들어갑니다. 할머니가 아니라.
에다 스테이크처럼 구워 보여야지.
어우, 야.
하고 참기름.
참기름 왜 두르는 거예요?
이게 풍미 좀 있으라고.
풍미. 약간 서양 사람들 올리브유를 붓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 참기름을 붓는 거죠, 그러면?
응. 근데 마늘 발라놨니?
아니, 마늘 안 발라.
잘 됐다. 엄마 뱃살 나온 줄 걱정했네.
엄마 뱃살도 안 나요.
응.
마늘은 이제 그 흙내 같은 거 잡으려고 바르는 거죠?
응. 너무
뱃살 크고 잡죠, 엄마. 근데 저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저.
응, 진짜 심각했네.
신났어.